안녕하세요. 아침인데 오늘 머리 되게 꽤 세팅돼 있죠? 지금 일어나서 고데기부터 했어요. <laughs> 이제 준비, 나갈 준비를 해야지 됩니다. 출근 준비. 토스트에 복숭아잼 바른 거예요. 맛있다. 아, 진짜 맛있네. 근데 오늘 입을 옷부터 입고 화장을 하든 하, 하다가 가야지 될 것 같아요. 일단 옷부터. 짠! 이럴 줄 알았어요. 옷을 갈아입고 나니까 이제 딱 나갈 시간이 돼서 얼굴에 어제 처음 개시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던 옷만 발라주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러면 학교에 가져갈 거, 파우치에 챙길 거 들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 오늘 카메라를 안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핸드폰 후면 카메라로 찍고 있어서 잘 나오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이 앞에 거울이 있긴 한데 안 보이네. 오전에 상담이 있어가지고 상담 끝내고 들어왔습니다. 사무실로요. 짜잔! 이걸로 마우스패드 쓰려고 챙겨왔어요. 여기를 아, 귀여워. 응. 귀여워. 귀여운 마우스 패드를 쓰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가져왔는데 발 해먹이에요. 책상 밑에 해놓는 발 해먹. 책상 밑에 이렇게 걸어서 발을 여기에 이렇게 얹어놓는 그런 거예요. 이런 걸 하면 확실히 좀 다리를 덜 꼬게 돼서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집에서 쓰던 거 가져왔어요. 사실 집에는 이제 책상 밑에 놓을 곳이 없거든요. 그 밑에 책을 쌓아놔가지고 그래서 학교로 가지고 왔습니다. 여기 밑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이제 겨울에 쓸 발난로. 발난로 좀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끈을 연결해서 여기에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게 이 서랍 안쪽 이렇게 끝에 가서 붙어야 되는데 이쪽 안쪽에 이 실이 이 틈으로 들어가지도 않아서 이쪽에 걸고 얘는 이쪽에 걸어서 발을 이렇게 이렇게 올려놔야지 될 것 같아요. 좀 불편하겠지만 일단 이렇게 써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. 곰돌이 안녕. 저는 이제 상담이 끝났으니까 상담 일지를 작성을 해야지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. 오늘은 카메라를 두고 와가지고 보이진 않지만 이쪽에다가 제가 원래 출근할 때 들고 가는 카메라 두고 나와서 핸드폰으로 영상 찍고 아무튼 뭐 그러고 퇴근했어요. 오늘 집에 와서 지금 이제 방 바로 나가서 저녁을 먹을 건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옷 하나 더 껴입고 나가려고 잠깐 들어왔어요. 가디건을 하나 입고 나갈까? 오늘은 동생을 꼬드겨갖고 닭갈비를 먹기로 했어요. 우선 틴트만 바르고, 오, 윤곽이 깨끗해. 조금 안 어울리는 듯 하지만 어차피 동네에 먹으러 나갈 거니까 이렇게 입고 지갑만 들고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닭갈비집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오늘은 시월 구일 한글날 연휴입니다. 지금은 거의 한 세 시쯤? <laughs> 한 세 시쯤 됐나? 아침에, 아니야, 일어나기는 한 열두 시쯤인가 일어나서, 어, 잠깐 핸, 컴퓨터도 하고 하다가 <coughs> 어, 날씨가 많이 추워졌더라고요. 그래서 추워서 다시 전기장판 위로 누웠어요. 오늘 할 일은 별로 없고 그냥, 그냥 뭐 집에서 놀 것 같아요. 뭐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어나서 이제 좀 밥을 먹어야지 될 것 같아요.
아, 좋네. 네, 이제 이렇게 자고 났으니 이제 잠은 어떻게 자죠? 내일은 출근해야지 되는데. 일어났습니다. 그럼 이제 밥을, 밥 먹을게요. 밥, 밥은 라면 먹을 <laughs> 거예요. 엄청, 네, 집에 제가 사놓은 컵라면이 있거든요. 컵라면이랑 어제 그 닭갈비를 먹었잖아요. 그래서 어제 닭갈비집에서 해물파전을 하나를 새로 포장을 해왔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먹을 거예요. 맛있겠죠?
짜잔! 이게 저의, 어, 점심? 점심 간식? 아무튼 이제 밥을 먹을 건데 라면은 약간 안 땡기고 왠지 이거 먹으면 라면까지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전만 데웠어요. 전이랑 콜라랑 먹을 거고, 그리고 저는 지금 요거 푹티비로, 어, 뭔가를 좀 보려고요. 뭘 볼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로그인해서 들어가 보고 볼만한 거 있으면 좀 보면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 아니면 영화를 볼까? 제가 얼마 전에 그 이틀 전에 잠자기 전에 토르 라그나로크를 봤어요. 근데 그게 너무 재밌는데 잠이 너무 와가지고 거의 이렇게 막 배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노트북 올려놓고 보다가 거의 다 보고 자긴 했는데 약간 잠결에 본 거라 그런 김에 한번 다시 볼까. 스포츠 채널 같은 거 보고 싶다. <clears throat> 축구 보고 싶은데 요즘에 너무 이, 이 경기가 <laughs> 이기는 경기가 하나도 없어서 볼 수 있는 경기가 없어요. 진짜 옛날, 옛날 옛적 경기 같은 거? 옛날 옛적 경기 같은 것만 볼 수가 있어요. 거의 올해 경기는 못 보지. 아, 어제, 아니 그저께 저 방 청소했는데 방 청소하다가 <clears throat> 진짜 추억의 물건들을 발견했잖아요. 짠. 이천십육 년 이게 언제야? 십이월 삼일?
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일 K리그 아니고 에프에이컵 결승 있었던 날이에요. 서울이랑 수원이랑 해서 그때 일 대 일로 무승부 나가지고 승부차기 갔는데, 승부차기 제가 봤던 승부차기 중에 제일 길었던 성-, 승부차기였거든요. 그때 한 열 몇 명이 차가지고 마지막에 골키퍼까지 골을 찼던, 그래서 거기서 우리 그 유상훈이 실책을 해갖고 지고 군대를 가고, 벌써 제대를 했는데, 아무튼간에 이거 보는데 여기 표에 보면 여기 데얀, 박주영, 아드리아노 이렇게 있는데, 이때가 이렇게 티켓 사면 항상 메인에 이렇게 이 선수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데얀도 없고 아드리아노도 없고, 음, 너무나 옛날 추억, 추억에 이천십육 년 참 좋았는데, 이천십육 년 서울 참 좋았는데, 근데 청소하다가 이 티켓 보고 <clears throat> 괜히 추억 돋고, 아, 축구 보고 싶은데, 아, 요즘 축구는 저 얼마 전 경기도 집에서 중계로 봤는데 조금 서울 팬 입장에선 조금 재미가 없는 그런 경기들이어가지고 에휴, 갑자기 우울해졌어. 짜잔. 결국 토르를 볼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 노래 너무 좋은 노래. 이 가슴 떨리는 비지엠 <laughs> 너무 좋아. 저 토르 삼 편 영화 진짜 좋아해요. 라그나로크. 너무 힙하고 재밌어.
I know what you're thinking. Oh no, Thor's in a cage. How did this happen?
And your absence has left the throne defenseless.
Okay, so where is it, this crown?
This is my crown, the source of my...
아, 또 토르 영화가 이렇게 힙한 캐릭터일 줄 몰랐잖아요. 개인 영화 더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토르 진짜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 너무, 너무 멋있어.
I know it's been a while. I think I could really use a fast exit.
I do.
이거를 먹기는 다 먹었고 영화를 보기 시작했는데 영화 보면서 또 뭐하지? 일단은 얘, 얘를 좀 치우고요. 이거 할까? 저 이거 한 일 년 <clears throat> 전인가. 아, 추워. 아, 긴팔을 입어야지. 아, 춥다. 이거 제가 한 일 년 전에 요 에코백 만들겠다고 샀었는데 계속 안 만들었었거든요. 이거 보면서 이거 만들까? 이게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은데. 괜찮은데? 할만할 것 같은데? 영화 보면서 할만할 것 같은데? 드디어 내가 이것을 만드는 건가? 아, 그러면 일단 긴팔을 좀 갈아입고 올게요. 아, 커피 마시고 싶다. 커피 마시고 싶으네. 저 나가서 <clears throat> 커피를 좀 사올까 봐요. 이거 바지만 갈아입고 나갔다 옵시다.
이 텀블러 들고 카페로 가는 중입니다. 여기다가 커피를 받아서 집에 갈 거예요.
다녀왔습니다. 여기다가 커피 아이스 라떼를 받아왔어요. 근데 막 갔다 오니까 약간 덥네요. <laughs> 옷을 좀 벗고 아, 반팔로 입다가 다시 갈아입어야, 다시 추울 때 입어야지. 자, 그러면 이제 영화를 보면서 이 만들기를 한번 해볼까요? 짜잔, 이게 오늘 저의 두 번째 할 일. 이게 두 번째인가? 아무튼 커피 마시면서 영화 보면서 에코백 만들기.
에코백 만들기는 이렇게 키트 만드는 방법이 적혀있는 설명서, 그리고 보니까 이 끝에 머리 이 완성샷에 이렇게 동그란 부분 모양 대고 자를 수 있는 이런 동그란 도안? 어, 테두리가 동그란 도안이 있고, 그리고 여기 앞에 덧대는 남색천, 이거는 이것도 아마 뭐 이렇게 어딘가에 바느질 하는 거겠죠? 이런 갈색깔 가죽, 그리고 여기 뒤에가 흰색, 그 에코백의 베이스 같은 바탕이 되는 흰 색깔 천입니다. 이걸로 저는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짜잔! 요렇게 두 개를 완성을 했는데 이걸 이제 가방에 붙이면 되거든요. 근데 가방 붙이는 것도 좀 박음질이 꽤 걸려서 저는 지금 시간이 거의 세 시가 돼가요. 다 돼가요. 그래서 손톱만 좀 자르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했다가는 새벽 될 것 같아요. 이미 새벽인데 밤샐 것 같아서 이것은 내일 하는 걸로. 손톱만 자르고 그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이에 머리도 감았어요. 늦게 하루를 시작했더니 늦게 끝나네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손톱만 깎고 잤습니다. 근데 사실 손톱 깎고 그냥 자려고 그랬는데 <laughs> 매니큐어까지 발랐어요. 근데 매니큐어를 싹 다 말리고 자진 못해가지고 자는 동안 여기저기 좀 찍혔어요. 아, 그리고 감기가 결국에 걸려버렸어요. 콧물이 계속 나요. 이거 샀잖아요. 너무 좋은데 뚜껑이 너무 잘 안 열려요. 아파, 아파, 아우 아파.
원래 이렇게 안 열리는 걸까요? 저는 이렇게 준비를 마쳤고 이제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출근해서 봐요. 오늘은 꼭 카메라 들고 갈 겁니다. 밥 먹으러 나왔어요. 짜잔!
물막국수.
물막국수, 오늘 점심 물막국수랑 칼국수 먹을 거예요. 요것은 칼국수. 약 사왔어요. 가루약이랑 알약이랑. 제가 어제 밤에도 보여드리긴 했는데, 어, 어제 제 영, 가방 만들던 거를 여기는 이렇게 다, 이것도 다 만들었고, 얘 손잡이도 어깨끈도 두 개를 다 만들었어요. 이거 만들면서 많이 이제 <laughs> 천이 막 울고 있긴 한데, 이게 또 뭐 어쩔 수 없어요. 제 능력이에요. <laughs> 이거를 이제 여기 이렇게 바느질 하면 되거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저의 이 바느질의 속도를 봤을 때 이거 바느질 하는데도 오늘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서 한 몇 시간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영상 편집을 마무리를 하려고요. 제가 작업 중이던 영상이 있는데 그거 블러 처리만 조금만 하면 오늘 끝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영상을 완성을 시키고 렌더링을 돌리고 렌더링이 완성이 되는 동안 바느질을 이제 해서 오늘 가방을 완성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
아, 저 이 감기가 심해졌어요. 결국에. 그냥 감기 걸리려나? 나 왜 자꾸 콧, 콧물이 나지? 이랬는데 어제 계속 코 찔찔이 막 하더니 코 계속 나오더니 오늘 확실히 더 심해지더라고요. 제가 이게 콧물이 나고 막 이러기 시작하면 이제 좀 코가 예민해지고 그러는지 이렇게 지하철 같은 데 사람 많이 타고 좀 먼지 많고 공기가 좋지 않은 그런 데 가면 막 코가 콧물이 막 더 나오고 코가 더 막히고 막 이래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 계속 막 계속 훌쩍거리고, 그래서 오늘 아까 점심시간 나갔다 오면서 약국에서 약을 사가지고 와서 좀 괜찮아진다 싶었는데 또 저녁에 이렇게 지하철 타고 집에 오고 이러니까 또 조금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일단은 약을 먹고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서 지금도 얼른 저녁을 먹고 약을 먹어야지 될 것 같아요. 오늘 내 할 일은 일단 영상 블러 처리 작업하고 영상 편집 렌더링 돌리고 밥 먹고 가방 만들고 끝! 영상은 이제 렌더링을 돌립니다. 이제 영상 돌리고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다들 저녁에 늦게 들어온대요. 근데 꼭 이렇게 다 늦게 들어오고 집에 저밖에 없으면 음, 뭔가 자꾸 돈을 써서 밥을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이 드는 건 저만 그런가요? <laughs> 집밥을 하려면 일단 밥을 해야 되고 반찬들이랑 먹어야 되는데 음, 뭔가 맛있는 반찬이 저녁에 있었으면 좋겠고 지금 내가 뭔가 거창한 요리를 하기도 좀 귀찮고 지금 그래서 아, 뭘 먹을까 고민 중이에요. 밖에 나가서 뭘 사올까. 음, 간편하게 먹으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? 저 지금 고민 중인 건 파스타. 만들어져 있는 거. 이렇게 볶기만 하면 완성되는 파스타. 밥도 먹고 싶은데 밥 먹으려면 뭐 사오지? 햄 같은 거 사와서 좀 볶아 먹을까? 근데 뭔가 막 거창한 거 하긴 귀찮은데. 뭐 언제는 거창한 거 했다고. 뭐 먹지? 집에서 밥을 하고 그러는 동안 지금 계란도 없어서 계란, 계란 같은 걸로도 뭘 못하고 집 반찬, 참치, 오징어찜. 일단은 마트를 가봐야겠다. <laughs> 마트를 가봐야겠어요. 마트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. 아무튼 일단 마트로 가는 것으로. 고고.
제가 결국 사온 것은 짠! <laughs> 결국 제가 이거를 사왔습니다. 편의점에서 파스타를 사왔는데 이 분이면 완성이 된대요. <laughs> 이거랑 그리고 짜잔, 바게트. 저번에 그 복숭아잼인가? 저희 집에 있는 게 너무 맛있어서 어, 파스타로 좀 배가 안 부르면 이걸 먹을까 해서 빵도 사왔어요. 다 데워왔어요. 얘를 한 손으로 내가 뜯을 수 있을까? 두두, 두두. 한 손으로 여기까지 끝. 아무튼 여기 요렇게 파스타랑 아까 말한 잼은 이거예요. 요 피치잼, 요 복숭아잼이 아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랑 같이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. 좀 양이 적긴 하다. 짠! 요렇게. 전 이거 파스타 그 지에스 편의점에서 파는 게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Still looking.